시동 스위치를 시동 위치로 돌렸을 때 시동이 걸리지 않으면 먼저 시동 조건을 확인해야 합니다. 시동 조건을 모두 만족한 경우에도 시동이 걸리지 않으면 이어서 나오는 영상의 내용을 확인하여 고장 진단 절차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배터리에 결함이 있으면 트랙터에 전력이 전달되지 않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배터리 상부의 상태 표시창을 통해 배터리 상태를 확인합니다. 배터리 표시창이 녹색이면 배터리가 정상 상태인 것이므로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의 연결 상태를 확인하십시오. 배터리 표시창이 흑색이면 충전을 진행하고 백색이면 배터리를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배터리 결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별도의 배터리 관련 고장 진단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트랙터에 연료가 없으면 엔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시동키를 ON 위치로 돌려 계기판의 연료 게이지를 통해 연료량을 확인합니다. 계기판의 연료 게이지가 empty 방향에 가 있거나 연료 부족 경고등이 황색으로 점등되면서 경고음이 발생하면 연료 탱크의 연료가 거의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는 트랙터 후방에 있는 연료 탱크의 연료 주입구를 통해 연료를 보충해줍니다. 시동을 다시 걸어 계기판을 통해 연료가 정상적으로 보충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연료계통에 공기가 유입되면 각종 연료계통 부품들의 작동 불능으로 인해 시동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는 연료계통 공기 빼기 작업을 실시하여 고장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연료 필터에 있는 공기 빼기 볼트를 풀어줍니다. priming 펌프를 수차례 손으로 눌러줍니다. 연료 내에 공기가 혼입되어 있다면 공기 빼기 볼트의 구멍을 통해 기포가 발생합니다. 기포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으면 공기가 정상적으로 배출된 것이므로 볼트를 다시 체결하고 priming 펌프가 더 이상 눌러지지 않을 때까지 눌러줍니다. 연료 필터에 수분이 많거나 이물질이 많이 보이면 연료계통 내부에 수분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료 필터 내에 수분이 일정 수준 이상 쌓이면 계기판의 연료 수분 경고 등이 점등됩니다. 이때는 연료 필터의 수분 센서를 통해 수분 빼기 작업을 실시합니다. 연료 필터의 수분 센서를 분리하여 내부의 수분과 이물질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연료 자체에 물이 섞여 있다고 판단되면 연료 탱크에서 연료를 빼낸 뒤 새 연료로 교환해 줍니다. 연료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면 연료 공급 라인을 점검하여 수리합니다. 연료 공급 라인에 막혀있는 부분이 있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연료 탱크에서 연료 쿨러에 이르는 연료 라인을 점검하여 막혀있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연료 필터가 막혀 있으면 연료가 트랙터에 정상적으로 공급되지 않아 시동이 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연료 필터 외부를 육안으로 확인하여 연료 필터 컵에 수분이나 이물질이 많이 보이면 연료 필터를 분리하여 교환하여야 합니다. 먼저 연료 필터 수분 센서 커넥터를 분리합니다.
필터 렌치를 사용하여 연료 필터를 느슨하게 풀어주고 손으로 연료 필터를 조심스럽게 돌려 분리한 뒤 신품으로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인젝션 파이프 고정 너트의 체결 상태가 느슨하면 연료 누유가 발생해 시동이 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젝션 파이프 고정 너트의 체결 상태를 확인하여 너트를 지정 토크로 조여줍니다. 규정된 엔진 오일을 사용하지 않으면 점도가 너무 높거나 인화점이나 유동점이 트랙터에서 요구하는 사양과 달라 엔진 부품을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엔진 오일은 대동 순정 엔진 오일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양에 맞지 않는 연료를 사용하면 연료의 세탄가가 낮아 시동이 걸리지 않거나 엔진 부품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규정된 연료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ECU가 부착된 전자식 엔진에서는 고장이 발생하면 계기판을 통해 에러코드를 표시해줍니다. 또한 에러코드의 종류에 따라 엔진 체크램프를 함께 점등시켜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트랙터 작업 중 계기판에 ECU 에러코드가 발생하였거나 엔진 체크램프가 점등되었다면 즉시 작업을 멈추고 엔진 진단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엔진 고장 진단 절차를 실시하시기 바랍니다.